일어난 지 진짜 한 2분 됐는데 갑자기 나왔습니다.
緑。はい。はい、じゃあちょっとビニール語の4桁考えといてください。うん、セイルとかチョナボノとか、1 1 1 1とか1 3 3は안 돼요。 다른 번호考えといてね。
はい。
じゃあ以上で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、これは。
네. 끝났습니다.
우나기
네, 우나기로 가보자.
はい、すいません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いただきます。 잔뜩 밝아진 얼굴로 매트리스를 받아왔습니다.
오, 펴진다. 펴진다.
오. 오. 유로네 집이 이로써 95% 정도 완성됐습니다.
100%인데?
5%는 바디워시랑 바디타월입니다. 한번 누워봐.
아이씨,
한바탕 일하고 선풍기를 바로.
아, 좋다.
어때?
아, 좋다. 너 누워봐.
오케이. No pain, no gain, 음악 없는 세상. 네, 저희 다이쇼를 가고 있습니다.
성훈이가 방금 뭐라는 줄 알아요?
저는 잘 모르겠어요.
네, 모르겠대요.
날씨가 괜찮다. 저녁에 나가면 나쁘지 않다. 지금 시간은? <laughs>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?
뭔가 한 양양 봐?
왜? 예쁘다. 우리가 여기로 온 것 같긴 한데 좋다.
여기서 쿄세라 돔도 보입니다. 에어컨도 틀어져 있고 시원하네요. 여름에 와도 좋을 듯. 여기 라인에서 어떻게 주문을 해야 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.
남아에 그냥 영어로 적는 게 나으려나?
이게 낫지 않을까?
그런가?
이대로 가자. 今日はユーロさんのおごりです。 됐다. 밑에 뭐라 써진 걸까? 검은 거?
아,
되게 되게 힘들게 주문했습니다. 재밌네요. 새로운 경험. 짠 한번 해봅시다. 짠.
아,
맛있다. 왜 이렇게 까매요? 응? 왜 이렇게 까매? <laughs> 뜨거워?
개, 개 뜨거워. <laughs> 이빨 익는 줄 알았어.
<laughs> 아니, 기다렸다 먹지. <laughs> 맛있어? Good.
여기 무료 무미오다이도 엄청 싼데 무한으로 자기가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. 레전드 사건 발생. 다 털릴 준비하서이. 뭐가 들어있다고요?
간이랑 뭐 허파랑 오소리 감태랑 그냥 돼지 내장 다 들어있어요.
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<laughs> 어때? 맛있어? どうですか？うまい。あ、うまい。 어? 어? 예?
어?
뭐라고요?
어?
저희는 지금 지하철에서 길을 잃어가지고 열심히 이제 길을 물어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약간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Let's go 하고 있습니다.
여기 오는 거 아니야? 저거는 안 나와 있긴 해.
그러네?
지금이긴 해.
뭐라 했어?
너가 맨날 이렇게 있어.
기소리야.
취하면. 다행이다.
ただ乗っていったら今里駅に行けますよね。このまま。あ、そうですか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저희 집은 갈 수 있네요.
잃어버린 줄 알았잖아.
What the hell?
그래, 말이 안 됐어.
애초에 떨어뜨린 적이 없는데?
그니까. 너랑 나랑 취했던 걸 간과했다. 아, 진짜 다행이다. 거주에는 너무 중요하지. 500원인데. 내가 너한테 먼저 <laughs> 들어가라고 맛있는 거 사가겠다고 말을 했었네. 너
아니야, 솔직히 너가 생각해도 <laughs> 존나 웃긴다.
아, 저도 취한 거 인정해요.
아,
당황할 수도 있죠.
근데
네. 근데 얘가 말을 안 했어. 응, 얘가 말을 안 했다고.
쥐가 나한테 줘놓고 까먹었어.
아니, 지가 말할 수도 있는 거잖아. 근데 솔직히
<laughs> 아니, 지한테 없다고 개 당황해가지고 집에 못 들어온 줄 알고 갑자기 난 주머니에서 다시 열쇠 꺼내줬지.
얘도 몰랐다니까 진짜로?
나는 까먹긴 했는데 난 다시 돌려줬어.
나도 까먹을 수도 있잖아.
나도 까먹을 수 있는 거지.
서로 쌤쌤이지 근데. 쌤쌤이잖아.
야, 그럼 쌤쌤인데?
어.
그럼 됐네?
끝내.
끝.
끝.
갑자기 잔다. 잘 자. 저도 자요.
바이바이.
조심히 가. 아. 갑니다.